2년 반 전 33살의 나는 홀로 미국에 유학을 왔다. 조금 춥고 가끔 외로웠던 미주리에서 1년의 시간을 보낸 뒤 연중 따뜻한 햇볕이 있고 한국인이 많다는 LA 지역으로 취직을 했다. 앞으로는 덜 춥고 덜 외롭길 바랬다. 핑크빛 선셋, 야자수, 태닝한 사람들, 피시타코, 한인타운, 한국마트. 내가 좋아하고 그리워했던 것을 쉽게 찾을 수 있는 이곳. 나는 이곳에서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닐 수 있을까? 나는 동물을 돌보는 내 일을 사랑했다. 난 늘 약하고 여린 이들에게 마음을 주었다. 나는 내가 꿈을 이뤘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외국인 수의사가 중산층 백인들이 주 고객인 병원에서 인정받기란 쉽지 않았다. 종종 차별을 경험했다. 그리고 언제나 시험받는 듯한 느낌이었다. 나는 나의 방식으로 노력했다. 더 일찍 출근하고 더 늦게 퇴근했다. 더 많이 웃고 더 친절했다.
But I mean, I'm cozy.
가끔 병원에 간식을 가져와 모두와 나눠 먹기도 하고 좋은 동료가 되려 애썼다. 나는 인정받고 싶었고 사랑받고 싶었고
오늘은 병원 파티에 지금 가는 중입니다. 퇴근하고. 오, 역시 우리 병원 사람들 너무 다들 따뜻한 사람들인 것 같아요.
뿌리내리고 싶었다.
오늘은 이렇게 가족들도 오고 따뜻한 캘리포니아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이제 가족과 친구, 집이 필요했다. 열심히 일하라, 그리고 친절하라. 그러면 놀라운 일이 생길 것이다. 코난 오브라이언의 이 말은 나의 오랜 모토였다. 나에게 의지하는 보호자들이 많아졌고 진료가 끝난 후에도 나는 보호자들과 전화 상담을 하느라 항상 마지막에 병원문을 나서는 사람이었다. 대학교에서 시간 강사 일까지 병행하던 나는 숨가쁘게 바쁘고 매일을 극도의 긴장 속에서 보냈다. 그리고 불면증과 탈모 증세가 생겼다. 어느 날 퇴근하던 길에서 나는 첫 번째 공황 발작을 경험했다. 몇 달 동안 매일을 다니던 그 도로에서 나는 방향 감각을 상실했고 어디로 가고 있었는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았다. 나는 정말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런 나에게 텃밭은 안식처였다. 씨앗을 뿌리고 물만 주면 어느새 대견하게 새싹이 돋아나고 캘리포니아의 따스한 햇볕을 먹고 하루가 다르게 커갔다. 나의 삶도 이렇게 단순하게 아름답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 인생의 가장 깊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을 때 선물처럼 인연이 찾아왔다. 그 어느 때보다도 약하고 초라한 내 곁에서 같이 울어주고 안아주었다.
물을 마셔보겠습니다.
이것저것 따지지 않아도 즐거울 때 그저 같이 즐겁고 아플 때 서로를 돌보며 사는 게 반려라는 생각이 들었다.
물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게 무슨 그림이야, 근데? 하트인가? 나 장화인 줄 알았어.
우리에게는 흔한 결혼 반지도 결혼식도 없었다. 결혼하던 날 250불짜리 드레스를 입고 해변에서 사진을 찍다가 법원에서 혼인서약을 하니 우리는 부부가 되어 있었다. 비자 문제로 출입국이 제한되어 상견례도 없이 결혼을 해버린 불효자가 되었지만 부모님들은 이번에도 망나니 같은 우리를 받아주셨다.
생일 축하합니다.
반려자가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든든하다. 남편은 내가 더 행복할 수 있게 용기를 주었다.
Struggling.
마지막 출근 날이 왔습니다. <laughs>
나는 용기 내어 퇴사를 했다.
오늘 마지막 날이라서 이렇게 꽃도 받고 카드도 받고 그리고 막 풍선. 사람들이 이렇게 난을 좋아하더라고요. 길고 힘든 1년이었어요. 정든 병원. 여기가 제가 초음파 보던 공간이고요. 여기가 엑스레이실이고 exam room들, 여기가 이제 treatment area였고, 진짜 제가 너무너무 좋아했던 groomer 할머니가 써주신 거. 저는 이제 갑니다. 아까 전에 인사하는데 너무 눈물 나더라고요. 다 안아주고 다들 너무너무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저한테 어떤 일들이 펼쳐지고 어떤 사람들과 또 인연을 맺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렇게 마칠게요. 안녕.
시간 강사로 일하던 대학교에 풀타임 교수진으로 지원을 했고 4번의 인터뷰 끝에 합격했다. 이제 또 새로운 시작이다. 이 선택이 더 어떤 고생길일지 알지 못하지만 괜찮다. 2년 반 전 미국행 비행기를 타던 나보다 조금 더 단단하고 지혜로워진 나를 믿을 것이다.